오늘 가족과 함께 나누는 말씀은 출애굽기 39장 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. 이 말씀 속에는 브살렐과 그를 돕는 기술자들이 성막에서 사용된 될 기구들을 구별되게 만든 다음에 대제사장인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입을 옷을 만듭니다. 아론과 제사장들은 이 구별된 옷을 입고서 성소에서 자신들의 직분을 수행합니다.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오늘날로 적용해 볼 때 우리 성도가 입을 수 있는 옷은 무엇일까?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이라고 부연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신약 시대에 와서 우리들의 정체성은 바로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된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인 것입니다. 저는 제 자신이 어떠한 옷을 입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. 자아의 옷을 입고 입지는 않는지, 내 맘대로 하고 싶은, 내 뜻대로 하고 싶은 그 자아의 옷을 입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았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, 말씀대로 사는 것을 의미하는데 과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다시 한번 저를 점검해 보았습니다. 그리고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은 하루의 삶 속에서 코람데오 의식을 가지고 주님을 의식하고 주님 앞에서의 삶을 사는 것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주님, 말로만이 아니고 그렇게 삶으로 살아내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